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주티비의 티노입니다. 오늘은 다가오는 민족 대명절인 추석을 맞이해서 팝콘에듀에서 추석 특가로 행사를 준비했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한번 구매 가이드 형식으로 리스트들을 한번 살펴보고 여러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게임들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팝콘에듀 사이트를 한번 같이 가보시죠. 자, 들어오시면 추석 다운 추석. 아, 이름 항상 잘 짓는 것 같아요. 추석 다운 <laughs> 아래로의 가격이 깎였다는 거죠. 그래서 추석 다운 추석을 맞이해서 이렇게 한가위 맞이 보드게임 할인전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이트를 쭉 보면은, 자, 우선 이벤트 기간이 이십육 일까지입니다. 그래서 이십육 일이면 아직 시간은 좀 남았어요. 하지만 이게 이제 추석이 배송 기간이 몰리면 그 물량이 조금 지연이 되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아마 저희 이 영상을 올라가고 여러분들이 보실 때쯤이면 추석 연휴 기간 동안에는 주문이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추-, 이 영상 보시고 좀 장바구니에 담아 두셨다가 추석 연휴 끝나고 주문을 해 두시면은 아마 이 이벤트 기간 내엔 여러분들이 주문해서 받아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게임 한 번씩 살펴보면, 자, 우선은 신작이 떠오른 달에서 팝콘뉴스에서 최근에 출시됐죠. 와일드 듀오. 요거 이제 이 인 전용 게임인데, 여러분들 추상전략 좋아하시나요? 추상전략이라고 하면 뭐 장기라든지 체스, 바둑과 같은 그런 서로 이제 너 한 번, 나 한 번, 나 한 번, 너 한 번 하면서 땅을 따먹는다든지 아니면 서로의 알을 가둔다든지 그런 요소들의 게임들이 다섯 가지가 들어있어요. 다섯 가지. 근데 이 다섯 가지가 비슷한 것들을 뭐 이렇게 좀 짜집기 해서 옛날에 <laughs> 그 뭐라고 해야 돼? 패밀리 팩 같은 거 사면은 백육십오 가지 게임인데 뭐 한 가지인데 <laughs> 실은 뭐 육십 가지 늘리고 이런 게임들 있잖아요. 그런 식이 아니라 정말 오리지널 게임으로 다섯 가지가 들어있고 이 다섯 가지의 매력이 각기 다릅니다. 그것들이 들어있는 선물 세트, 추상전략 선물 세트 같은 느낌이고, 그리고 무엇보다 좀 좋은 점이 이 인 전용이긴 해요. 이 인 전용인데 동시에 즐길 수 있는 게임이 다섯 개다 보니까 최대 열 명이서 즐길 수 있다. 그래서 각기 다른 게임으로, 그러니까 다섯 가지 게임을 두 명씩 붙으면 열 명이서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온 가족이 모여서 즐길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게임이라고 생각을 해요. 추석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그래서 룰도 추상전략 장점이 뭡니까? 룰이 굉장히 쉽다는 점. 그래서 룰이 쉽고 마스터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어른들이라든지 온 가족 만나서 보드게임 처음 하시는 분들께도 추천드리기 좋은 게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와일드 듀오가 이제 사십 퍼센트 할인가로 나왔고요. 그리고 요게 이제 한가위 구매별 스페셜 기프트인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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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만 원 이상 이거 주는데 저 여기 저도 이제 저번 행사 때 받았죠. 여기 있는 자석. 그래서 이게 지금 저희 필통에 이렇게 딱 붙어 있는데 바로 붙는 자석이에요. 그래서 팝콘게임즈 로고 마그넷이 오만 원 이상 구매 시 드리고요. 그 다음에 풀텍 블랙 라벨이죠. 육삼팔팔 시리즈 이백 장 드리고, 그리고 십만 원 이상 구매하면은 이제 보드게임 두 개가 나가는데 십만 원 이상이면 노터치 크라켄 미니의 라벨, 요거 요 블랙 라벨의 세트까지 다. 그러니까 실은 이거, 이거 다 주는 거예요. 그리고 십오만 원 이상은 이제 큰 게임 하나 나갑니다. 십오만 원 이상 하면 윌링 위치크래프트 해서 마녀들이 이제 가마솥에다가 주문 재료, 약 재료들을 만들면서 하는 게임인데, 게임이 재밌는 게 이제 폭탄 돌리기 느낌의 게임이에요. 그래서 상대편한테 뭔가 약간 폭탄을 돌리는 그런 느낌의 재미 게임입니다. 요거 십만, 십오만 원 이상 몇 개 담다 보면 금방 넘어요. 아, 이게 한두 개 담을 바에는 좀 몇 개 내가 그동안 고민했던 것 더 담으셔가지고 요거까지 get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제 하, 베스트셀러 떠오른 달 해서 한가위 한상 세트인데 이렇게 계란말이 있고 게임들이 요렇게 한상을 잘 차려놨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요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면 첫 번째로 노터치 크라켄 드렉스 디럭스. 요게 이제 노터치 크라켄 디럭스가 위에서 드리는 건 이거 미니예요. 미니. 굉장히 작은 팩으로 있는데 게임 있을 건 다 있습니다. 그래서 휴대용 굉장히 좋은 게임인데 이거 이제 본판입니다. 디럭스. 그래서 아무래도 카드도 큼직큼직하고 게임 즐기기 편하게 담긴 게임인데 오십 퍼센트 할인가로 나왔고요. 그리고 가장 또 최근에 출시됐죠. 다크호스 십 주년 기념판. 이거 저번에 행사 때 제가 가지고 가서 어, 한번 어머님들 대상으로 게임을 한번 즐겨봤는데 어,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역시 이게 뭐 경마가 <laughs> 돈 거는 요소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다크호스 십 주년 굉장히 인기 좋은 그 게임이고요. 그 다음에 가격이 만 원. 아, 게임하다가 만 원이야. 그래서 요거 다크호스 나왔고요. 아, 요거 요거 이 저희 이제 우주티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죠? 리빙 포레스트, 정말 제가 좋아하는 유로게임 중에 하나인데 요게 이제 오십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무래도 지금까지 소개한 게임들 중에서 난이도가 제법 있어요. 하지만 난이도가 있다는 건 뭐냐? 게임을 즐기면 즐길수록 그 재미랑 리플레이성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또 하고 싶다라는 그런 맛이 계속 우러나는 게임이라는 거예요. 그 리빙 포레스트 본판과 더불어서 확장이 출시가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확장까지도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playmat까지 하면은 총 합치면 얼마야? 이것만 해도 오만 팔천 원, 한 십만 원 넘겠네. 여기다가 게임 두 개 담으면은 아까 말한 윌링 위치크래프트까지 가져갈 수 있는 거죠. 이 게임 내가 조금 유로게임 좋아한다 싶으신 분들은 리빙 포레스트 진짜 꼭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덱 빌딩 요소도 있고 그 다음에 그 Push Your Luck이라고 해서 내가 담력을 도전하는 거예요. 카드를 뽑아서 그 카드를 뽑은 아이콘만큼의 내가 어떤 보상을 받는 건데, 그 보상의 종류가 다양하고, 보상의 종류가 어떻게 보면 이제 보드게임에서 소위 말하는 테크라고 하죠. 그 테크를 타는 맛이 있고, 카드를 사서 카드 풀을 늘릴 수도 있지만 내가 이제 담력을 도전하듯 카드에 어떤 그림이 있어요. 아이콘이 터지는 아이콘이. 그래서 그 아이콘이 세 개가 나오면 이제 터지게 됩니다. 터진다면은 뭐 완전히 꽝 이건 아니고 그 아이콘 중에 하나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아이콘이 다섯 개의 종류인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만 쓸 수가 있고, 터지지 않고 내가 스톱을 하면은 그 모인 아이콘 중에 두 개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게임을 하다 보면은 터지지 않는 게 터지는 것보다 좀 더 유리하긴 하죠. 남들 한 번 할 때 내가 두 번 하는 효과니까. 하지만 내가 이제 계산이 부족할 수 있는 아이콘이 뭐 다섯 개가 필요한데 네 개까지밖에 안 펼쳐졌어.
근데 터지더라도 이게 나왔으면 하게 좋겠다 하고 펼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push your luck, 그러니까 당신의 약간 운에 맡긴다 그런 거거든요. 기도메타 같은 게임. 근데 그 운이 들어간 요소기도 하지만 내가 덱을 사서 운을 관리할 수도 있다는 점. 그리고 불안하면은 안정적으로, 왜냐면 이게 덱을 카운트할 수 있거든요. 내가 지금 여기에 터질 수 있는 게 몇 개다 라는 걸 계산해 놓고 하다 보면 어 지금 남은 덱은 안 나올 것 같은데, 아니 지금 덱 중에 한 개는 나오겠다, 이런 것들을 계산할 수 있어서 전략적인 맛이 정말 있는 재밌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이거 진짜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제 마법사의 레시피는 이제 간단한 카드 게임인데, 요거 이제 기억력이 어느 정도 들어가 있는 게임입니다. 멘사 셀렉트예요, 여러분. 멘사. 멘사가 뭡니까? 또 이 브레인들이 모여있는 또 그런 거 아니에요, 협회들. 그래서 멘사에서도 이제 보드게임들을 보고 매년 이렇게 select을 해서 요건 진짜 도움이 된다 이런 것들을 추천해 주는데 이천십칠 년에 그 선정된 게임입니다. 그래서 카드를 펼쳐서 마법사들의 그 마법사들의 레시피가 되는 카드들을 가져오는데, 이 카드들을 가져올 때 덱을, 그러니까 이 더미를 내가 몇 장 가져오는지 몰라요. 몇 개를 가져오는지 몰라요. 계속 이렇게 쌓아나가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우리가 가마솥에 재료를 막 담다 보면 내가 이거 당근 두 개 넣나 하나 넣나 이렇게 까먹을 수가 있잖아요. 그런 요소가 담긴 거예요. 그래서 아이콘을 많이 모을수록 점수가 되지만 어설프게 한 개, 뭐 한 개, 두 개 넣었다 그런 마이너스가 되기도 하는 그런 요소가 있어서 어 내가 넣었나 안 넣었나 막 계속 고민하게 되는 그런 요소의 게임. 재밌습니다, 이거. 그리고 섀도우 레이더스도 이제 오십 퍼센트 할인가인데 이건 이제 마피아 베이스의 게임이에요. 그래서 전형적으로 마피아 좋아하는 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데 뱅보다는 조금 더 난이도가 있습니다. 마피아 게임 하면은 뭐 뱅이라든지 아발론 요런 것들 많이 즐기시잖아요. 근데 그것보다는 이게 기본판 플러스 확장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역할들이 다양해요. 그냥 단순하게 뭐 시민과 마피아 이런 대결이 아니라 저마다 역할들 능력이 있고, 누구는 약간 중립도 있고, 누구는 뭐 혼자 살아남아야 되는 소위 배신자 같은 캐릭터들 있고 해서 다양한 역할들 사이에서 스테이지를 돌고 아이템들을 모아서 내가 그 아이템으로 좀 강해지는 그런 역할도 있고, 그리고 공격을 하는데 이제 체력이 깎이거든요. 그래서 누구를 죽여서 어떤 특별 진영이 이기면 승리하는 그 마피아 베이스 게임인데 재밌습니다. 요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확장까지 포함됐기 때문에 리플레이성도 상당히 높은 그런 게임이라서 마피아 좋아하시고 뭐 뱅이라든지 이제 아발론을 충분히 즐기셨다, 혹은 뭐 뱅 정도만 즐기셨어도 요거 좀 접근해 보시면은 음, 뭐 충분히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그리고 하, 요거 스위스 사는 스미스 씨 이제 로얄 로얄 아이 발음 어려워. 노 로얄 뉴 뉴 로얄 샘속 송상사리. 아, 아 지금 해도 안 되네. 샘속 송사리. 예, 신에서 이런 말로 막 하는 게임 있잖아요. 그래서 잿말놀이라는 요소를 카드로 게, 그 카드 게임으로 만들었는데, 카드를 펼치면서 그 정말 발음하기 힘든 단어들의 카드들이 쭉 펼쳐져요. 그래서 펼쳐진 카드들을 계속 읽어서 틀리면은 그 더미를 가져가서 벌점이 되는 그런 요소의 게임인데, 이거는 뭐 말해 뭐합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면 딱 알 수 있고, 그리고 스컬킹. 와, 이거 스컬킹 많이 이제 좋아하시죠? 비딩하는 trick-taking 게임인데, trick-taking이 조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처음 하시는 분들이 trick-taking이란 장르를 이해하고 맛을 느끼기가 조금 쉽지 않지만, 한 번 해보시면 중독성이 정말 높은 장르가 trick taking이에요. 내가 낸 카드를 따라 내서 내가 가장 높아. 한 바퀴 돌았어. 모든 사람이 한 번씩 카드를 내고 가장 높은 카드가 그 카드 더미를 따거든요. 그걸 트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트릭을 내가 몇 개 딸지를 게임 전에 예측을 해요. 예측을 해서 내가 따기로 한 트릭 개수를 맞췄다. 예상 개수를 맞췄다. 그럼 점수를 얻고, 반대로 내 트릭이 너무 안 좋아. 그러면은 영비딩도 할 수 있습니다. 영비딩. 나 그냥 하나도 안 먹겠다. 안 먹겠다. 지겠다. 그러면은 그 영비딩을 승리하면은 이게 십 라운드까지 하거든요. 그래서 라운드 수만큼 점수를 이제 배로 먹는 그런 요소도 있고, 왜냐면은 이제 라운드만큼 카드를 받아요. 그러니까 일 라운드면 카드 한 장씩 나눠 갖고, 이 라운드면 카드를 두 장씩 나눠 갖고 하기 때문에 십 라운드면 라운드를 카운트, 카드를 열 장 갖고 시작하는 거잖아요. 근데 열 장 중에서 내가 한 장도 안 먹는다? 그건 쉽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라운드가 높아질수록 영비딩을 하면은 이제 점수가 높아지는 그런 구조의 게임인데 재밌습니다. 이거 스컬킹. 물고 물리는 양상도 재밌고, 꼭 trick taking의 맛을 조금 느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입문용으로도 좀 좋다고 생각은 해요. 왜냐면 trick taking 자체가 뭘 즐겨도 <laughs> 좀 감잡기 쉽지 않은데, 그래도 이거는 좀 파티성까지 있어서 게임 한번 하면서 어 재밌다 느낄 수 있는 그런 trick taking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게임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스틱 스택, 아 이거 뭐 dexterity 게임에 정말 재밌는 게임이죠. 요 이제 기둥이 스프링처럼 갸우뚱 해가지고 스틱들을 쌓아나가면서 요렇게 휘기도 하고 저렇게 휘기도 하고 해서 넘어지면은 그 스틱들을 가져가고, 그래서 스틱들을 열심히 쌓는 그런 게임인데 이거 재밌습니다. 최근엔 빼빼로 버전도 나왔죠. 근데 빼빼로 버전이 출시돼서인지 이제 오십 퍼센트 할인가로 이게 출시됐네요. 그리고 시바견 하우스, 요거는 이제 빠르게 카드를 쇽쇽쇽쇽 뒤집어 가지고 만드는 게임인데, 이거는 순발력 있는, 순발력, 그리고 이제 눈을 빨리 봐야 돼요. 이게 개집이 뭐 이렇게 있어요. 개집이 이런 식으로 있는데 카드를 세 장 가지고 이걸 만들어야 돼요. 카드를 세 장으로 이 집을 만들어야 되는데 집의 문양이라든지 옆면 색깔이 다른 거죠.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카드를 앞뒤로 뒤집어 가지고 빠르게 그 문제 카드에 있는 집을 완성시키는 그런 게임입니다. 그래서 빠른 순발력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좋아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치킨 치킨은 순발력 플러스 기억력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카드마다 여러 가지 카드들이 있어요. 그래서 카드를 펼치면서 막 순서대로 카드를 펼치는데 달걀이 다섯 개가 나오는 순간 스톱을 하는 겁니다. 근데 달걀이 나오기도 하고, 이게 달걀만 계산하면 쉬워요. 그런데 달걀 사이에 닭이 나오기도 하고 여우기가, 여우가 나오기도 합니다. 여우는 뭐냐면 닭을 훔쳐가, 아니 그 계란 훔쳐가요. 그러니까 내가 계속 카운팅을 하다가 계란이 세 개쯤 됐는데 여우가 나왔어. 그러면은 세 개 중에서 두 개, 하나를 빼야 되니까 여우가 달걀을 훔쳐간 거니까. 그럼 두 개, 다시 달걀 나오면 또 세 개 막 쌓았는데 닭이 나오면은 닭이 달걀을 품기 때문에 닭이 달걀을 품은 거는 여우가 못 훔쳐가요. 막 이런 식으로 순서가 굉장히 헷갈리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어? 계란이 나오다가 닭이 나왔네? 그럼 이건 포장이 됐네? 어, 근데 여우가 나왔네? 훔쳐져 갔네? 막 이런 식으로 달걀 다섯 개가 나온 타이밍에 스톱 외치는 게임인데 정신없습니다. 이거는 메모리 게임인데 처음에는 뭐 천천히 카드를 펼치겠죠. 그런데 게임 하다 보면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해서 난이도는 뭐 게임을 즐기는 멤버들의 난이도에 따라서 펼치는 속도를 좀 조절할 수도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 그리고 이제 확장도 들어있어요. 그래서 확장하다 보면 진짜 다양한 캐릭터들, 여러 가지의 캐릭터들이 나오고 특수효과들의 능력의 카드들이 담겨서 진짜 파티 게임으로 재밌는 게임입니다. 그리고 이제 포실리스. 아, 이거는 뭐 릴스로도 확 대박이 뜨고 쇼츠에서도 떴던 게임이죠. 화석을 발굴하는 그런 테마의 게임인데 장난감으로도 쓸 수 있는 그런 느낌의 구성품들이 담겨있지만 난이도가 조금 있는 게임입니다. 항상 제가 이 게임 말할 때마다 설명드리지만 게임은 샀어. 재밌을 것 같아 샀어. 하지만 액션 포인트, 소위 말해서 내가 갖고 있는 포인트를 가지고 여러 가지 행동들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총 뭐 다섯 가지의 포인트가 있으면 이 중에서 뭐 돌을 파헤친다. 그러면 일 포인트를 쓰는 거고, 그 안에 화석을 캐낸다. 그럼 뭐 일 포인트를 쓰는 거고. 그런데 그 화석 지역이 여러 가지 종류가 돼 있잖아요. 그래서 모래 지형이 있고 돌 지형이 있고 뭐 바위, 그러니까 단단한 지형이 있고, 이럴 때마다 그 어떤 지형이냐에 따라서 깨낼 수 있는, 밀 수 있는 에이피 포인트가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따라서 좀 전략적으로 계산을 해야 되는 게임이라서 보드게임 초보자들이 즐기긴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보드게임을 좀 해보신 분들은 굉장히 재밌는 게임이에요. 왜냐면은 상대편이 막 저쪽에서 팔려고 서 있는데 돌을 밀면은 상대편이 밀어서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인터랙션이 있는, 소위 그 견제 요소라고 하죠, 저희 게이머들은. 그래서 견제 요소가 있는 게임이라서 좀 기분 안 상할 만한 멤버들 해도 막 방해하고 이런 거 견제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재밌는 게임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본판 플러스 확장까지도 육 종이 오십 퍼센트로 들어가서 사만 칠천 원에 이제 포실리스 full pack이라고 하죠. 그걸 담을 수가 있네요. 그리고 이제 윷놀이 대신 보드게임, 뭐 이제 뭐 명절들, 명절이라서 모이면은 뭐 고스톱도 하고 윷놀이도 하고 하실 텐데, 요즘은 이제 대세가 좀 바뀌었지 않습니까? 보드게임으로 할 수 있는데 그렇게 즐길 만한 게임들인데, 아까 설명드린 스틱스택을 빼빼로 버전으로 진짜 기가 막힙니다. 빼빼로 아 그 뭐 디자인으로 즐길 수 있는 스틱스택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건 말하지 않고 텔레파시로 즐길 수 있는 익스텔인데 협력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견제 요소 싫어하고 뭐 승패 가리는 거 좀 어렵다 이런 분들은 요런 거 협력도 좋아하실 것 같고, 그리고 요것도 이제 경마, 앞서 소개했던 다크호스랑 또 다른 느낌의 경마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주사위를 던져가지고 즐길 수 있는 게임이고, 당나귀 다리는 이제 우리가 이제 연상기억법이라고 하는 그런 메모리 기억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이야기를 서로 풀어나가는데, 스토리텔링을 하고 나서 이야기를 만들 땐 재밌게 깔깔깔 하고, 이제 그 이야기를 만드는 과정이 끝나고 나면은 아까 만들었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나왔던 카드가 뭔지를 기억하는 그런 게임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교육적으로 진짜 좋다고 생각해요. 이것도 아마 멘사 선정됐던 걸로 알고 있는데 당나귀 다리 요것도 여러분들이 교육용으로 아이들하고 같이 하기 되게 좋은 게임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제 롱샷은 요거 확장, 다이스에 추가되는 확장 게임이고요. 그다음에 포인트 샐러드도 카드 여러 가지 깔아놓고 이제 아이들하고 즐기기. 이게 왜냐면은 그림이 너무 예뻐요. 그래서 아이들하고 즐기기 좋고, 수계산 연산, 연산작용이라고 하죠. 그래서 뭐 노란 피망 다섯 개면 몇 점, 비트랑 당근 뭐 모으면은 몇 개, 몇 점, 뭐 이런 식으로 있어서 앞면은 과일이 그려있고 뒷면은 점수 계산 방식이 있어서 내가 카드를 가져올 때 과일로 가져올지 아니면 점수 얻는 그런 레시피로 가져올지를 선택하는 그런 게임이라서 쉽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즐길 수 있고, 푸시피시는 이제 알까기로 낚시를 즐기는 게임이라서 이것도 여러분들이 편하게 즐길 수 있는, 이것도 이제 온가족 게임이라고 봐요. 푸시피시 어른들 뭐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 혹은 아이들 손녀 같이 모여가지고 즐기기 재밌는 게임이고, 그다음에 타임즈업 요거랑 타임즈업 패밀리 자체도 어떻게 보면 이제 가족 오락관, 이제 우리 어른들의 알죠, 가족 오락관 느낌의 그런 게임이라서 빠르게 카드를 말해가지고 사람들에게, 우리 팀원들에게 맞추는 게임인데, 이게 팀전 대전이죠. 가족 오락관이니까 뭐 엄마 팀 혹은 아빠 팀 나눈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큰 집 작은 집 대 대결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대결해도 재밌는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요거는 진짜 추천드리고, 그다음에 배럴 다이스는 주사위 던져가지고 서로 맥주를 나눠 먹는 게임인데, 이게 이제 굉장히 머리가 좋은 게 이게 지니어스에서도 나왔던 방식의 게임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그 지니어스 방식에서도 요게 아마 한번 차용이 됐던 걸로 알고 있어요, 배럴 다이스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니어스류 연-, 많이 보시잖아요. 그런 거 보시면은 나도 저런 거 한번 해보고 싶은데 하시면은 요거 한번 같이 해보시면은 아, 역시 내가 시청자로 볼 때랑 게임으로 할 때랑 또 다르구나 이런 거 좀 맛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집 돼지 저금통을 훔쳤다는 이게 이제 아, 이것도 국내에서 출시된 게임인데 돈을 최대한 빨리 계산을 해서 물건을 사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물건이 뭐 사백오십 원짜리가 나왔어, 불량식품이. 그러면은 사백오십 원을 빨리 내야 되는데 내가 갖고 있는 돈으로 사백오십 원을 딱 맞춰 낼 수도 있지만 아니면 그냥 빨리 먼저 선착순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오백 원짜리 하나 내면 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오십 원을 거슬러 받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게 재미난 부분이 거슬러 받는 토큰이 몇 개 이하여야 돼요. 세 개였나? 일곱 개였나? 여섯 개였나? 지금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몇 개 이하로 거슬러 받을 수 있게끔 돈을 내야 됩니다. 그리고 게임이 끝났을 때 잔돈이죠. 내가 남은 돈의 잔돈이 가장 이제 적은 사람은 또 점수를 많이 얻기 때문에 빠르게 내서 그 간식 카드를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갖고 있는 거스름돈을 빨리 없애는 것도 중요한, 되게 머리 좋게 잘 만든 게임이라고 생각해요. 이거는 빠르게 순발력도 필요한 거기 때문에. 그리고 무엇보다 계산이 돼야 돼요. <laughs> 계산이 돼야 돼서 아이들하고 하기에도 좋은 게임이죠. 그리고 이제 텀블링 다이스는 이제 알까기에다가 주사위를 넣은 게임인데, 여기서 딱 보시다시피 여기서 주사위를 굴려가지고 톡톡톡 굴러가서 주사위 눈금이 어떤 지역에서 나왔느냐에 따라서 곱셈이 달라지는 거예요. 여기는 뭐 곱하기 사 있고 삼 있고 이 있고 해서 뭐 멀리 나가서 주사위 높은 눈금으로 멈출수록 높아지고, 그리고 상대편 주사위를 맞춰서 또 밀 수도 있기 때문에 컬링 느낌이죠. 그런 느낌의 파티 게임이라서 요것도 오, 굉장히 싸게 나왔네요. 왜냐면 이게 원목이라서 자재가 좀 비쌉니다. 그래서 텀블링 다이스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두들 대시. 아, 요거 이제 그림을 빨리 그린 사람 거 그림을 먼저 보고 이제 그 문제를 맞추는 그 술래가 맞출 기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그린 사람을 먼저 보고 맞추면 둘이 같이 점수 먹고, 근데 못 맞췄어. 그럼 두 번째로 빨리 그린 사람 거를 맞추고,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게임인데, 그러니까 그림을 꼼꼼하게 그리기에는 이제 순서가 늦어지고, 그렇다고 일 번을 하려고 빨리 그리기에는 또 그림을 맞추기가 좀 쉽지 않고, 그런 밸런스를 좀 있는 게임이죠. 그래서 요렇게 아, 굉장히 많이 나왔네요. 그래서 이런 게임들이 나왔고, 그 외에도 이제 미니 사이즈, 이 팝콘에서 갖고 있는 라인업들이 헬베티카 시리즈도 있고 또 오잉크 시리즈가 있잖아요. 그래서 또 미니팝 시리즈라고 하는 것들도 나와서 요런 라인들을 이렇게 쫙 갖춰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저는 이제 뭐 이 인 게임 좋아하시면 스파이 스파이 추천드리죠. 그 다음에 파티 게임으로는 실리카우도 추천드리고, 아이 타코캣, 와, 타코캣 시리즈 다 나왔네요. 타코캣도 굉장히 또 좋고, 이제 솔로 좋아하시는 분은 반디도도 또 즐길 수 있고, 그 다음에 오잉크 게임은 이거는 굉장히 예뻐요. 모아놨을 때도 그 사이즈가 다 좋아가지고 이왕 구매하시는 거 <laughs> 좀 이런 말씀은 제 돈 아니라고 이런 말 하는 거 아닙니다. 다 갖고 계시면 좋습니다. 오잉크는 그냥 적재적소에 꺼내기 좋은 게임들이 다 있어요. 뭐 기억력도 있고 그림 그리는 파티도 있고 추리도 있고 막 그래서 마피아 게임도 있고 해서 여러분들이 요거는 갖고 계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최근에 또 뭘 밀고 있는 팝콘에서 출시되고 있는 치약 박스 시리즈라고 하는 요 시리즈가 있죠. 이텐 시리즈인데 이것들은 오히려 전반적으로 다 파티스럽습니다. 전반적으로 다 파티스러워. 그러니까 오잉크라든지 이쪽에서 미니팝 시리즈는 파티 성향도 있지만 전략 게임, 그러니까 좀 머리를 써야 되는 요소들이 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좀 더 더 파티스러운 게임이라서 보드게임을 만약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많다, 아니면 뭐 보드게임 처음 하는 분들에게 보드게임을 선물해주고 싶다 싶으시면은 오히려 이텐 시리즈가 좀 더 낫지 않을까 싶긴 해요. 그래서 이외에도 더 많은 게임들은 여기 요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외에도 팝콘에서 정말 많은 게임들이 출시됐잖아요. 그래서 그 게임들도 미들 사이즈 최대 칠십오 퍼센트로 할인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빅 사이즈도 왕크니까 왕 보드게임 <laughs> 박스의 크기와 재미는 비례한다 라고 <laughs> 믿으시면 좋습니다. 예, 왜냐면은 구성품이 이제 빵빵하기도 하고 그리고 많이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니아스 게임이라고 하죠. 저희들 게임, 저희들 이제 게이머들은. 그래서 매니아스 게임들도 좀 하시면서 많이 좀 유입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디까지, 언제까지 파티 게임만 할 거야. 이제 좀 머리 쓰는 게임도 하고 좀 게임 딱 끝나고 나서야 뭐, 아, 나 이제 이 게임 좀 알 것 같아, 이런 말도 좀 뱉으면서 하는 그런 재미.
다시 하면 잘할 것 같아. 그런 말이 나올 만한 게임들인 거죠. 여기가 사이즈 게임들도 있고, 그리고 요즘에 팝콘에서는 이제 팝콘 자체 게임들 외에도 여러 가지 다른 회사의 게임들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보드피아라든지 최근에 출시된 아시안테 신작도 이렇게 들어와 있네요. 그리고 엠티에스 게임즈 요즘 양 라인업 짱짱하게 나오고 있죠. 엠티에스. 예, 그래서 엠티에스 게임즈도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로터스 칠십 퍼센트 높습니다. 그 다음에 코카트리스, 행복한 바오밥도 오십 퍼센트 라인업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팝콘에듀 사이트 들어가셔서 딱 메인 배너에 있어요. 메인 배너에 추석 DOWN 추석 누르시고 아까 더보기 누르면 이렇게 상품이 쫙 있는데 몇 개인 거야? 삼백사십 개. 삼백사십 개의 상품들이 이렇게 할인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 제일 싼 거 얼마야? 제일 싼 거. 가격순으로 보기. 낮은 가격순. 삼십, 아, 이거 종이잖아, 이런 거는. 사천오백, 와, 육십 퍼센트 어마어마하네요, 진짜. 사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그러니까 만 원 미만으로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게임들이, 아, 아, 엘리베이터 앞에서 이것도 대박이다. 육십 퍼센트. 아, 포트로얄 이거 좋은 게임입니다. 이거 그 여러분들 이제 그웨트 아시죠? 그웨트는 이제 뭐 유럽 게임 좋아하시는 분 아시는데, 이제 그웨트 그레이트 웨스턴 트레일이라고 소파리 게임의 이제 작가님의 카드 게임인데 포트로얄 재밌는데, 그래서 만 원 미만으로 구매할 수 있는 게임들이 이렇게 있고, 어쨌건 삼백사십 개니까 여러분들이 천천히 이 페이지 들어가셔서 살펴보시고, 아까도 설명드렸잖아요. 처음에 이왕 담다 보니까 애매하게 막 뭐 팔만 원, 구만 원 됐어. 그럼 십만 원 맞춰가지고 우리 뭐 노터치 크라켄도 받아보시고, 아니면 막 십오만 원 언저리야 애매해 그러면 십오만 원 채워가지고 그 뭐야 그 가격 얼마야 그거 그거 야 한가위 특가로 오십 퍼센트 할인하는 이만 구천 그냥 사도 되겠다. 그냥 뭐 이것 때문에 십오만 원 채우진 않아도 이거 원하신다면 그냥 사셔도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십오만 원 정도 채, 십오만 원 정도 딱 채우면은 삼만 원 상당의 이 윌링 위치크래프트가 상품으로 간다는 거, 그것도 포인트인 것 같아요. 예, 이상 이렇게 팝콘에서 진행하는 팝콘 추석 DOWN 추석 이벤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이 더보기란에 바로 갈 수 있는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어, 나 좀 추석 맞이에 보드게임 하고 싶다, 아니면은 이제 명절에 선물 드릴 수도 있잖아요. 근데 선물을 좀 보드게임으로 드려보고 싶다 하시면은 이 영상 보시고 링크 더보기란에서 구매하셔서 여러분들이 선물 드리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모두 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고요. 전 또 다음에 재미난 게임 들고 돌아올게요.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 우방.